오늘은 제21 여래실력품과 제22 총무품입니다. 개경계 무상심신민묘법 백천만천난주아근문견득수지원내열애진실 대법장진언어 엄마라나 엄마라다 엄마라나 엄마라다 엄마라나 엄마라 아다. 여래실력품. 그때 땅 밑에서 솟아올라온 천세계의 티끌수처럼 수많은 보살 마하살들이 모두 부처님 앞에서 일심으로 합장한 채 부처님의 거룩하신 얼굴을 우러러보며 사례였다. 세존이시여, 저희들은 부처님께서 열반하신 뒤 세존의 분신 부처님들 계시는 여러 나라들과 그 분신 부처님들 열반지에서도 마땅히 이 법화경을 널리 설하겠나이다. 왜냐하면 저희들 역시 직접 이 진실하고 정정한 큰 법을 얻어 수지하여 읽고 외우며 해설하고 베껴 써서 경전에 공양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그때 세존께서는 문수사리 보살 등 옛적부터 사바세계에 머물렀던 한량없는 백천만억 보살마하살들과 모든 비구비구니 우바새 우바이들 그리고 하늘천신용야차와 건달바수라 가루라 긴나라 마우라가 같이 사람인 듯하면서 아닌 일체 대중들 앞에서 큰 신통력을 나타내셨다. 즉 넓고 긴 혀를 내시어 위로 범천의 하늘나라에까지 닿게 하셨고 모든 털구멍마다 형형색색의 무량무수한 광명을 놓으사 시방세계들을 두루 비추셨다. 그러자 많은 보배나무 및 사자자 위에 모든 분신 부처님들도 그와 같이 넓고 긴 혀를 내시면서 한량없는 광명을 찬란히 비추셨다. 석가모니 부처님과 보배나무 아래 분신 부처님들께서 신통력을 나타내신 지 백천년이 지난 다음에서야 도로 그 혀를 거두시었다. 그리고 일시에 그 큰 기침 소리를 내시면서 함께 손가락을 튕기셨다. 그 두 가지 소리가 시방의 모든 부처님들 세계에 울리자 땅도 모두 여섯 가지로 진동하며 움직였다. 이윽고 그 시방 세계에 있던 중생들 곧 하늘 천신 용야차와 건달바 아수라 가루라 긴나라 마후라가 같이 사람인 듯 하면서 아닌 이들이 부처님 신통력으로 죄다 거기에서 이 사바세계를 보게 되었다. 그래서 한량없고 끝없는 백천만억 여러 보배나무 아래 사자자 위에 앉아 계신 분신 부처님들을 보았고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다보여래와 함께 보배탑 속에 사자자 위에 앉아 계신 것을 보았다. 또 한량없고 끝없는 백천만억의 보살마하살들과 여러 사부대중들이 공경하며 석가모니 부처님을 둘러싸고 있는 것을 보았다. 이런 거룩한 광경을 보고 난 시방세계의 중생들은 모두 크게 환희하여 일찍이 없던 희유함을 느꼈다. 마침 그때 모든 하늘 천신들이 허공 가운데에서 큰 소리로 외쳤다. 이곳으로부터 백천만억 한량없고 끝없는 아승기의 수많은 세계들을 지나서 사바세계가 있는데 그곳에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계시느니라. 지금 그 부처님께서 모든 보살마하살들을 위하여 대승경을 설하시고 계시니 바로 묘법연화경이니라. 보살을 가르치는 법이며 부처님들께서 운염하시는 경전이니라. 그러니 너희들도 마땅히 마음속 깊이 따라 기뻐하며 석가모니 부처님께 예배드리고 공양하도록 하여라. 시방세계의 모든 중생들은 공중에서 나는 소리를 듣자 합장하고 사바세계를 향하여 이렇게 말하였다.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그와 동시에 여러 가지 꽃향, 영락, 깃발, 일산 그리고 온갖 장식품들과 진귀한 보배와 기묘한 물건들을 멀리서 사바세계를 향하여 정성껏 던졌다. 시방에서 날아든 각종 공양물들은 마치 구름이 한꺼번에 우르르 몰려오는 듯 싶더니만 아름다운 보배 위장으로 바뀌어 사바세계의 모든 부처님들 머리 위를 장식하였다. 그러자 시방세계 전체가 툭 트이고 걸림이 없어져서 하나의 불국토로 변했다. 그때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상행보살을 비롯한 여러 보살대중들에게 이르시었다. 모든 부처님들의 신통력은 이와 같이 한량없고 끝이 없으며 가히 생각으로 헤아릴 수가 없느니라. 하지만 내가 아무리 큰 신통력으로서 무량무변 백천만억 아승기겁의 오랜 세월 동안 경전을 구축하기 위해 이 경전의 공덕을 말한다 할지라도 오히려 다 말할 수 없으리라. 요약해서 말하자면 여래가 체득한 모든 가르침과 자유자재한 온갖 신통력, 여래의 요긴하고 비밀한 일체법장과 깊고 심오한 모든 일들을 전부 이 법화경에서 펴보이고 밝혀서 설명하고 있느니라. 그러므로 그대들은 여래가 열반한 뒤에 응당 일심으로 이 경을 수지하여 읽고 외우며 해설하고 베꼈을 뿐더러 경의 말씀대로 똑같이 수행해야 하느니라. 그리고 어느 나라에서든 만일 이 경을 수지하여 읽고 외우며 해설하고 베껴 쓰고 또 경의 말씀대로 수행하는 이가 있거나 경책이 있는 곳이라면 동산이든 숲속이든 나무 아래든 혹은 절이든 속가집이든 대궐이든 산골짜기이든 넓은 들판이든 상관없이 그곳에 모두 탑을 세워 공양해야 하느니라. 왜냐하면 마땅히 잘 명심할지니 그곳이 바로 도를 닦는 도량이기 때문이니라. 즉 모든 부처님들께서 그곳에서 <coughs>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얻으시고 그곳에서 법륜을 굴리시며 또 그곳에서 열반에 드시기 때문이니라. 그때 세존께서 거듭 의미를 표현하시고자 게송으로 말씀하셨다. 세상을 구원하시는 모든 부처님들께서 큰 신통력에 머무르사 중생들 기쁘게 하시려고 한량없는 신통력 나타내시되 혀는 하늘나라 범천내까지 이르고 몸에서는 무수한 광명 비추시거늘 불도 구하는 자를 위해서 이같이 희유한 일 나타내도다. 모든 부처님들의 기침소리와 손가락 튕기는 소리가 온 시방세계에 들림매 땅도 전부 여섯 가지로 진동하나니 부처님 열반하신 뒤에도 이 경전 잘 간직하게 하시려고 모든 부처님들께서 환희하시며 한량없는 신통력 나타내시도다. 이 경전 누누이 부촉하기 위하여 경전 수지하는 자를 그토록 찬미하시되 설사 한량없이 오랜 겁 동안 칭찬하더라도 오히려 다 할 수 없을 정도이거니 그 사람의 공덕은 끝도 없고 한이 없어서 마치 시방의 허공처럼 다함이 없도다. 능히 이 법화경 지니는 자는 나를 본 것이나 다름없으며 역시 다보불과 모든 분신 부처님들 친견한 셈이고 또 내가 오늘 교화한 많은 보살들도 본 것과 마찬가지로다. 능히 이 법화경 지니는 자는 나와 나의 분신 부처님들과 옛날에 열반하셨던 다보 부처님까지 모두 기쁘게 하는 것일 뿐 아니라 시방세계 현재의 다른 부처님들과 아울러 과거와 미래의 부처님들도 마찬가지로 친견하고 공양하여 모두들 기쁘게 하는 셈이니 모든 부처님들 도량에 앉아 얻으셨던 요긴하고 비밀한 법을 능히 이 경전 지니는 자는 마땅히 빨리 얻으리라. 이 법화경 수지하는 자는 모든 가르침의 뜻과 이름과 이야기를 허공 속에 바람이 장애 없이 움직이듯 아주 즐겁게 설명하되 도무지 막힘이 없으며 부처님 열반하신 뒤에도 부처님께서 설하신 경전의 인연과 차례까지 잘 알아서 뜻에 맞게 여실히 설하리니 마치 해와 달의 밝은 빛이 능히 어둠을 몰아내듯이 세간에 있으면서 중생들의 어둠을 없애고 많은 보살들 교화하여 마침내 일불승에 머물게 하리라. 그러므로 지혜로운 사람이라면 경전 지니는 공덕과 이익에 대해서 듣고 내 열반한 뒤에도 응당히 경전을 수지할지니 그 사람은 의심의 여지 없이 불도를 성취하리라. 종누품 그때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법좌로부터 일어나시어 큰 신통력을 나타내셨으니 곧 오른손으로 한량없는 보살마하살들의 이마를 한꺼번에 만지시며 이렇게 말씀하셨다. 내가 한량없는 백천만억 아승기겁에 오랜 세월 동안 닦아 익혔던 이 얻기 어려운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의 가르침을 이제 그대들에게 맡기노라. 그러니 그대들은 마땅히 일심으로 이 법을 유포시켜 더욱 널리 이익되게 하여라. 이와 같이 세 차례나 되풀이해서 모든 보살마하살들의 이마를 만지시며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다. 내가 한량없는 백천만억 아승기겁에 오랜 세월 동안 닦아 익혔던 이 얻기 어려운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법을 이제 그대들에게 맡기노라. 그러니 그대들은 마땅히 이 법을 수지하여 읽고 외우며 널리 펴서 일체 중생들로 하여금 어디서나 듣게 하고 알도록 하여라. 왜냐하면 여래는 대자 대비하여 어떤 것도 아까워하지 않으며 또한 두려움이 없기 때문에 능히 중생들에게 부처님 지혜인 여래의 지혜 곧 자연의 지혜를 가르쳐 주느니라. 따라서 여래는 바로 모든 중생들에게 근시주자가 되니 그대들도 역시 여래의 법을 따라 배워서 절대로 아끼거나 인색한 마음을 내어서는 안 되느니라. 앞으로 미래 세상에 만약 여래의 지혜를 믿는 선남자 선여인이 있거든 마땅히 이 법화경을 연설해 주어서 잘 듣게 하고 알게 하여라. 그것은 다름 아니라 그 사람으로 하여금 부처님과 똑같은 지혜를 얻도록 하기 위해서이니라. 그러나 여래의 지혜를 믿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하는 중생이 있거든 마땅히 여래가 설했던 다른 깊은 가르침 안에서 보여주고 가르쳐서 이롭게 하고 또 기쁘게 하리라. 그대들이 능히 이와 같이 할 수 있다면 이미 모든 부처님들의 은혜에 보답한 것이 되느니라.
당시에 모든 보살마하살들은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나자 온몸이 큰 기쁨으로 충만해졌다. 그래서 더욱 공경하는 마음으로 몸을 구부리고 머리를 숙여 합장한 채 부처님을 향하여 일제히 큰 소리로 말씀드렸다. 세존의 분부대로 마땅히 모든 것을 빠짐없이 받들어 시행하겠습니다. 그러니 부디 세존께서는 너무 염려하지 마시옵소서. 모든 보살 마하살들은 이와 같이 세 차례씩 되풀이하여 일제히 큰 소리로 말씀드렸다. 세존의 분부대로 마땅히 모든 것을 빠짐없이 받들어 시행하겠습니다. 부디 세존께서는 너무 염려하지 마시옵소서. 그러자 그때 석가모니 부처님께서는 시방세계에서 오신 모든 분신 부처님들을 각각 본국으로 돌아가게 하시려고 이렇게 말씀하셨다. 모든 분신 부처님들께서는 각각 원래 오셨던 곳으로 되돌아가시고 다보 부처님의 탑도 전에 계셨던 곳으로 돌아가시지요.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자 보배나무 밑 사자좌 위에 앉아 계셨던 시방에 한량없는 분신 부처님들과 다보 부처님 상행보살을 비롯한 수많은 아승기수의 보살대중들과 사리불을 포함한 성문대중들 그리고 일체 세상의 하늘 천신 사람 아수라 등이 부처님 말씀을 듣고 모두 크게 환희하였다. 월이자 공덕 부급어 일체 아등여중생 강생극락국 동견무량수 개공성불도.